하나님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밤이 길이가 점점 길어지고 어, 날씨가 쌀쌀해지는 요즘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잘 지내실 줄 압니다. 둘이 한 몸 된 큰 비밀, 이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곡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미국 장로교회에서 쓰는 공동예배서 거기에 결혼에 대해 이렇게 적어 놓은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결혼 제도를 만드셨다. 결혼이 얼마나 큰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가 아담과 하와의 결혼 이야기로 시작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비유적이죠. 신부 대신 신부 되는 교회의 결혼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시작도 결혼이요, 끝도 결혼입니다. 그 사이에 수많은 결혼 이야기들이 성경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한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내용을 요약하면 행복한 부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거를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 대한 비유를 설명하기지만 여기도 핵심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는 남편에 대한 아내의 본분이 담겨 있는데, 소위 말해서 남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요 구절은 정말 마음에 든다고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들어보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이 아내의 머리다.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일요일에 여기까지만 딱 읽고요. 다음은 쳐다보지도 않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내들에게 억지 논리를 폅니다. 여보 여기 좀 봐. 성경에 남편에게 어떻게 하라고 돼 있지? 잘 보라고. 만약 오늘 본문이 혹 여기서 멈추었다면 세상 남편들은 다 폭군이 될 가능성이 다분히 있습니다. 근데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이어서 아내에 대한 남편의 본분을 바울을 통해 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오 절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 들어보세요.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복종하라. 아내 머리다. 이런 강한 직설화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내를 사랑하라는 이 평범하면서도 뭐 그냥 스쳐갈 그런 이 구절에 그 담긴 헌신과 희생의 깊이는요, 남편에 대한 아내의 그것보다 월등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 직전에 있는 오 장 이십일 절과 반드시 연결지어서 읽어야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시작점이 오 장 이십일 절이거든요.
보셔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즉 성도 상호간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엄청난 말씀입니다. 아신대로 당 에베소 교회 내에 종과 상전이 섞여 있었습니다. 군대에 장교와 부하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남자와 여자도 함께 있었고요. 나이 든 사람과 어린 사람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함께 섞여 있습니다. 신분이 낮은 자와 높은 자 함께 섞여져 있었어요. 바로 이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피차 복종하라. 인간적인 기준과 관점에서는 결코 실천 가능하지 않은 바울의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분명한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즉 이런 말이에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를 주로 모시고 삽니까? 그를 경외하십니까? 그렇다면 누구를 막론하고 공동체 내에서 서로서로 복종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에요. 복종이라는 단어의 뜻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상하 관계가 엄격한 군대 및 정부 관료 사회에서 쓰는 그런 단어예요. 즉 자기보다 높은 사람 밑에 들어가서 그의 권위에 순종한다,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군대나 정부 관료 사회에서는 분명 누구보다 계급과 직급이 낮고 아랫사람이라는 의미로 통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고 그거는 무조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의미는 이 복종, 이런 강요된 수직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섬기고 존중하기 위해서 자신을 누구 밑에, 밑에 들어가서 섬긴다는 의미가 복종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회 공동체 내에서 지체된 우리들이 피차 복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로 그리스도인 가정도 예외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하는 상호 자발적 복종이 이미 전제되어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아내가 남편보다 못하다는 의미로 아내는 몸이다, 남편은 아내를 종 부리듯 하는 상전으로 행세하거나 아랫사람을 대하듯 함부로 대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대목에서 창세기에 언급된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잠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신 후에 혼자 사는 것이 안쓰럽고 보기 좋지 않아서 아담을 위해 그 짝인 여인 하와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이 너를 돕는 배필이다. 돕는 배필이 열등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담이 할 수 없는 것 하와가 하는 거예요. 아담에게 부족한 모든 것을 하와가 메꾸고 돕도록 하신, 하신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열등합니까? 그러니까 아담은 하와가 없으면 반쪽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반쪽 기능밖에 못하는 지극히 불완전한 존재가 아담이었습니다. 배필을 뜻하는 영어 단어를 보면 그 뜻이 참 잘 담겨 있는 것 같아요. 하프 메이트거든요. 동일한 하나를 이루는 것에서 반쪽이 바로 하프 메이트예요. 즉 어느 쪽도 불리하지도 않고 열등하지 않은 모든 면에서 동등하고 대등한 존재가 바로 배필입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에선 남성 위주로 갔다가 지금 여성 위주로 갔다가 그런데 똑같습니다. 즉 아담과 하와는 하나입니다. 아담은 하와를 위해 존재합니다. 하와는 아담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라고 했습니다. 같은 의미의 말이 동일한 절에서 또다시 반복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같은 뜻이에요. 두 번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내가 곧 자기 자신이니까요. 사람 누구나 자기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욕구, 자연스러운 욕구가 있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선천적입니다. 자존감이 높을수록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애가 높습니다. 바울이 말씀을 편지글로 적을 때 바울이 그냥 자기 생각을 쓴 게 아니에요. 그가 머리에 떠올렸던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 그 말씀이 뭔지 아세요? 바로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 하와를 만드시고요. 친히 하와의 손을 잡고 아담에게로 데리고 오셨어요. 이게 너의 배필이다. 그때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뱉은 그 첫 마디가 그것이에요. 아담의 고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아담의 고백이에요.
하와를 일컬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내 뼈다, 내 살이 아닌 거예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입니다. 나의 분신이라는 말, 말로는 부족합니다. 즉 이런 말이죠. 여인이여, 그대가 바로 나다, 이 말이에요. 이게 아내입니다. 성경은 아무런 언급이 없지만 이 말을 들은 하와 또한 분명히 귀한 고백을 했음에 틀림없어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 이렇게 말했을 것이라 상상합니다. 오 나의 남자 아담이요, 나 이렇게 귀히 여겨주시니 당신은 나의 주군입니다. 제가 이렇게 상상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신 대로 아담은 흙으로 지음받지 않습니까? 하와는 아담의 갈빗대로 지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재질부터가 달라요. 흙은 연하에 부스러지기 쉬운 반면에 뼈는 단단합니다. 자, 흙인 아담과 뼈인 하와가 한 몸이 된 거예요. 이때 뼈인 하와가 삐져나오면 흙은 부서집니다. 아픕니다. 하와가 스스로 흙 속에 폭 안겨서 아담 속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오직 아담만 보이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하와의 자발적 순종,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면 복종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돕는 배필은 더 똑똑해야 됩니다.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러면서 티를 내지 않습니다. 부족한 아담을 돕습니다. 아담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늘 그림자를 자청합니다. 하와가 지혜를 내서 한 일이지만 아담은 늘 세웁니다. 이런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데 먼저 앞장선 큰 결정적인 잘못을 저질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내들이 돕는 배필의 지위를 다시 되찾게 됩니다. 그러게 바울은 선악과 사건 있기 전에 아담과 하와의 그 관계로 돌아가서 아내들은 남편들에게 자발적으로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역사적 과정이 담겨 있는 귀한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부족한 남편을 도와 가정의 머리를 세워주는 것은 오직 아내들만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이것이 원래 아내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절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단어가 있어요. 바로 자기라는 단어입니다. 다른 남자들이 아니에요. 지금 나와 함께 살고 있는 내 남편에게 그리하라는 말씀입니다. 눈을 다른 곳으로 올리지 말라는 거예요. 잘해도 남편에게. 그렇습니다. 지금 아내들에게 붙여진 남편, 그를 높여주라는 말씀입니다. 높이되 주인처럼 임금처럼 존중하란 말이에요. 사람의 힘과 의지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듯이 그러잖아요. 신앙인 여성들은 남편에게 그리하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 도움을 구하면 할 수 있기에 바울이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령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다 받으실 터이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당장은 안 되더라도 조금씩 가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아내에 대한 본문에 이어 이제 남편들을 향한 아주 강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오늘 보면 이십오 절이에요. 들어보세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얼마나 강력한 말씀인지 몰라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아내 머리가 된다는 그 사실이 사실에 마냥 들떠 있을 수 없는 파워풀한 말씀입니다. 왜요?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심같이 그대로 아내에게 하라는 그 말씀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믿는 남편들이 주님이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다 알고 있거든요. 그 복종하라, 머리됨에 들떠있냐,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더하는 의무가 너에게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교회를 사랑하셨거든요. 모든 것을 다 주셨거든요. 무엇 때문에 주님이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셨고 무엇 때문에 주님이 교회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고 희생하셨습니까? 이에 대해 이어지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렇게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들어보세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는 사람들이 모여서 된 것이 교회입니다. 건물은 그냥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외부적인 하나의 쉘터에 불과합니다. 흠투성인 우리들 아닙니까? 결점투성인 우리들 아닙니까? 이런 우리들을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말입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과 값진 보화들을 아낌없이 다 쏟아 부으셨어요. 그만한 투자 누가 합니까? 그리고 당신의 영광으로 덮어 씌워주셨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세상에 볼 땐 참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교회 아닙니까? 지금도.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믿어주시고 당신의 영광으로 여기십니다. 교회가 보통 institution이 아니에요. 이런 엄청난 희생을 지금 남편에게 요구한다는 말씀이에요. 모든 것을, 아니 전 인생을 아낌없이 아내에게 다 쏟아 부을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아내에 대한 남편의 마땅한 사랑이다, 이 말씀입니다. 남편 또한 인간적인 노력 의지로 되겠습니까? 아내의 그 엄청난 복종도 남편은 그보다 뭐 몇만 배 큰 건데 가능하겠습니까? 그러기에 주님이 교회에 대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렇게 행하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아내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남편에 들려주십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다 받으실 것이에요. 해보라, 된다 이 말이에요. 조금씩 나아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전의 본문은 이렇게 남편과 아내에게 다시 일깨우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마지막 절이에요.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처음과 끝이 같아요. 아신 남자와 여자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이 두 개의 존재를 하나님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남편과 아내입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부서지고 깨지고 흠투성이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두 개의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온전한 하나가 이미 되게 해주셨어요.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불완전하지만 흠결이 많지만 여전히 피차 실수와 거치는 돌입니다. 아내는 흙인 남편을 자꾸 뚫고 나오려고 합니다. 남편은 자꾸만 우둔하게 흙으로만 덮어 누르려고만 합니다. 이런 남편과 아내를 태초의 아담과 하와의 관계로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미 온전한 남편과 아내로 먼저 불러주셔서 부부로 하나가 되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쉼없이 남편을 존경하고 아내를 사랑하면서 이미 완전하게 만든 그 상태대로 인체 주신 그 모습 그대로 자라가라 이 말씀이에요. 다시 복종할 수 있습니다. 남편을 나의 주군으로 임금으로 그렇게 높이도록 힘쓰는 아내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내를 나의 영광으로 세우는데 힘쓰는 남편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삼십이 절에 눈에 띄는 구절이 있어요. 바로 이 비밀이 크도다. 비밀이라고 하니까 무슨 영적으로 신비스러운 것을 연상하는지 모르지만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아주 구체적이고 프랙티컬하고 잡히는 것이에요. 느끼는 것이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비밀은 그런 겁니다. 예수가 우리의 비밀이 된 것이 우리 사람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바로 남편과 아내의 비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서로 다른 두 우주가 하나가 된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화성과 금성이라는 전혀 다른 별들이에요. 좀 더 좁게 말씀드리면 재질이 전혀 다른 흙이요 뼈입니다. 이 둘이 하나가 됐으니 비밀이죠. 보세요. 그 비밀이 부부가 살아가잖아요. 비밀이죠. 피차 함께 있으면 깨지기 쉽고 부딪힐 수밖에 없고 코드가 전혀 맞을 수 없는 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겁니다. 그렇게 비밀이 큰 겁니다. The mystery is great. 사실 이 비밀과 나란히 가는 또 다른 엄청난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처럼 사람이 되신 겁니다. 보세요. 그 무엇 하나 부족함도 없으신 하나님이 부족함 자체의 인간이 되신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다른 것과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이건 비교할 수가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인간과의 동거입니다. 하나됨입니다. 그래서 성경 읽어가면서 가장 충격으로 다가오는 구절이 제게 있어요. 가장 전율로 다가오는 구절이 제게 있어요. 여러분 다 수차례 읽어봤던 말씀, 저는 그 말씀 볼 때마다 가슴이 떨려요. 뭔지 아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에 들어보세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일어난 크고 놀라운 비밀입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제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과 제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놀랍습니다. 영광의 주님이 추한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를 당신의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거룩한 주님이 더러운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를 당신의 거룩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낮고 낮은 우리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를 당신의 높은 보좌로 올려놓으셨습니다. 사람도 아닌 우리를 지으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빈털터리 가난뱅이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가 되셨습니다. 이 비밀이 큽니다.
이런 큰 비밀의 주인공이 된 우리들을 남편과 아내가 되게 하셨습니다. 고로 부부의 그 차이가 아무리 커도 달라도 어디 다르셔? 다르니까 부부 달라요 원래. 그 부부에 따르면 하늘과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남편과 아내가 되게 하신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들어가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자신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세우길 힘쓴다면 그 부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 비밀이 크도다라는 인정을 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부부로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지난달은 다 묻어두고 앞으로 남은 인생 주님께는 인정을 받는 부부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직 가정을 꾸리지 않은 싱글 되시는 여러분, 주님께 이런 인정을 받는 남편과 아내가 되는 강한 소망을 품고 그렇게 살아가는 가정을 지금부터 꿈꾸시길 축복합니다. 홀로 인생길을 걸어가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 여러분의 신랑과 신부가 되셔서 주님 여러분 안에 거하셔서 여러분을 영광스러운 존재로 세우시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편과 아내로 교회 지체들로 부르신 경륜과 뜻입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피차 서로에게 복종하면서 더 사랑하고 더 존중하는 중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존재를 우뚝 서는 복되고 비밀이 큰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해 놀라운 생명을 뿜어내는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라고 말씀하신 주인공들이 남편으로 불러주신 남편이요, 아내를 불러주신 여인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부르셔서 하나님 영광으로 씌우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더 감사한 건 아무것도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동거하시고 하나된 비밀이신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 비밀이신 그 주님의 희생과 사랑 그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가 반대할 수 있으리요? 주군으로 모시고 영광으로 세우는 가운데 날마다 주 영광을 나타내가는 힘찬 그러한 가정 되게 하시고 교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이 일이 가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